도봉구청을 출발해서 다시 이 도봉구청으로 올 수 있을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도봉구청에서 강북구청으로 가보겠습니다. 짜란, 강북구청. 자, 인증샷 찰칵. 종로구청 인증. 은평구청 앞에서 잠시 보급 타이밍 갖겠습니다. 강서구청. 살기 좋은 도시, 살기 좋은 양천 인증. 좋습니다. 얘는 누구냐? 이름은 모르겠지만 금천구 마스코트. 이 유리 건물 얼마 안에 뜨거울까? 관악구청. 굉장히 검소하네요. 서초구청 인증. 강남구청이죠? 맞죠? 롯데타워가 뒤에 보이는 송파구청 맞습니다. 아, 이렇게 찍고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됐죠? 광진구청. 나의 자랑 우리 중랑. 또 이렇게 찍고 가겠습니다. 노원구, 노원구, 노원. 와, 아, 아, 다 왔어요. 와, 해냈다.